저는 교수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끊임없이 새로운 사회 현상들이 벌어지고 새로운 정치 현상들이 벌어지잖아요.
예.
그 이재명 대통령도 분주한 사람이라 끊임없이 새로운 걸 뭔가를 해요.
그렇지.
근데 그걸 과거의 틀로만 보도하잖아요. 그러면은 7박 10일 동안 해외 순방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이거 말고는 할 얘기가 없어요.
엄청난 일이 있었는데 아무도 그 가치를 지금 설명 못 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그 철학적으로 사회적으로 지금 진단해 줘야 되는데 그거를 언론이 안 해주니까 7박 10일 돌아왔어 갔다가 이거 그 무슨 아무 뉴스도 아니잖아.
예. 그렇죠. 예. 예.
근데 그런 뉴스로만 자꾸 소비하니까
저는 이번 그 글로벌 사우스 방문을 통해서 뭘 느꼈냐면 우리가 외교에 있어서도 이제 일본을 능가하고 있구나. 그래서 우리가 외교도 Big 5 안에 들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확신을 갖게 됐어요.
외교도 다카이치 일본에서는 내부적으로 중국하고 부딪혀서 인기 높다고 하는데 큰일 났어요 거기.
Big 5 안에 들 수 있다 이제. 고맙죠. 그렇죠. 그게 망하는 길이에요.
우리가 보니까 큰일 났어요.
예. 큰일 났어요. 미국은 시민들이 그걸 자정시킬 능력도 없는 거예요. 우리 윤석열이 그럴 때 시민들이 일정한 자제를 시켰거든.
그렇지.
그 힘도 없어 미국, 일본은.
그리고 다카이치는 미국이 도와줄 거라고 착각하던데 트럼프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
지금이 기회입니다. 그리고 그렇지.
트럼프는 어머 일본도 나한테 매달리고 중국도 매달리고 참 좋네.
참 좋지. <laughs>
<laughs> 왜 일본 편을 들어.
예.
그래서 한중일 뭉쳐가지고 중국을 대항하고 이런 시대는 끝났단 말이에요.
끝났습니다. 완전히 끝났습니다.
끝났는데 아직도 그 시대인 줄 알아.
예.
아,
우리는 아프리카까지 갑니다 이제.
다행이야.
예. <laughs>